자, 이번 영상에서 해볼 것은 e의 ix제곱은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다라는 것의 이제 증명이 되겠습니다. 이 증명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제 증명을 하지는 않았고 이렇게 수식이 된다라고 이제 언급만 하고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복소수의 극형식이었는데요. 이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이제 복소수가 우리가 a 더하기 bi라고 하면 얘를 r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sin 세타 이렇게 놔두고 얘를 우리가 cis 함수라고 요걸 이렇게 약자를 따서 cis 함수라고 이렇게 표현한다 라는 것이었고, 여기서 복소수니까 이렇게 복소 평면이 있다고 치면 얘가 r이고 얘가 세타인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cis 함수의 특징이 뭐냐 했을 때 얘는 각도기 때문에 이 복소 평면에서 각도는 서로 이렇게 곱하면 얘는 이렇게 이제 각도를 더하는 것이 되고, 그리고 얘는 영을 넣었을 때 일이 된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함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뭔가 지수 함수 같은데 진짜 그런가 라고 이제 언급만 하고 사실 증명은 따로 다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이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cis 함수의 특징을 이용을 해서 증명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함수가 자, 요렇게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 자, 요렇게 함수가 생겼다고 했을 때 이 함수가 자, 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미분이 가능하겠죠. 당연히 코사인과 사인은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니까. 자, 그렇게 돼 있을 때 자, 두 개를 더한 것은 곱한 것과 같고, 그리고 에프 영은 일이다. 자, 이런 조건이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도함수를 구해보면 얘는 자, 요렇게 되죠. 그래서 얘가 자, 요렇게 되고요. 자, 요렇게 돼서 자, 요런 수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 prime x는 fx 곱하기 f prime 제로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자, 에프엑스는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f prime 영을 구해볼 수가 있죠. f prime 영을 구해보면은 결국에 얘는 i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떤 수식이 만들어지냐면 f prime x는 i 곱하기 에프엑스, 자, 요런 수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수식을 어떻게 푸느냐. 자, 얘를 풀기 위해서는 미분 방정식을 풀어야 됩니다. 원래대로라면 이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함수랑 그리고 뭐 도함수, 이 계 도함수, 삼 계 도함수가 될 수도 있고 얘네들로 이루어진 어떤 수식이 있을 때 그러면은 이 함수는 무엇이냐, 이것을 이제 찾는 것이 이 미분 방정식입니다. 어, 요 문제는 이제 미분 방정식이 되겠고, 결국에는 미분 방정식을 풀면 우리가 원하는 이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미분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자, 이 형태의 미분 방정식은 그래도 아주 간단한 형태이기 때문에 고등학생 수학 수준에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분 방정식을 풀어보면, 자, 수식을 조금 바꿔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적분을 하면 자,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렇게 풀리죠. 자, 그러면 자, 이런 형태로 바뀌는데 여기서 에프 영을 넣으면 얘는 k고 에프 영은 일이기 때문에 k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찾는 이 함수는 e의 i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고요. 얘가 결국에는 원래 이거였다. 자, 이렇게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소수의 극형식에서 우리가 어떤 복소수를 이렇게 원점에서의 거리와 각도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우리가 복소수를 두 개를 곱하면 이 거리는 곱해주고 각도는 더해준다고 했죠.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이 cis라는 함수는 이렇게 두 개를 곱하게 되면 그게 실제로는 이렇게 더한 것과 같게 된다. 그리고 각도가 영 도면 얘는 그냥 일로 하면 된다. 그랬을 때 이 특징을 가지는 게 뭔가 지수함수인 것 같다 라고 하고 이제 실제로 증명을 해보면 이제 그런 성질을 가지는 이제 우리가 함수로 쭉 이제 풀어봤더니 실제로 이런 미분 방정식이 나오고, 이 미분 방정식을 풀면 그러면 이렇게 지수함수가 나왔죠. 그래서 지수함수가 나오는데 이 지수에 i라는 복소수가 들어간 그런 이제 지수함수가 나오는 것이고, 실제로 그래서 이제 이 함수가 이렇게 이제 증명이 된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것은 이런 겁니다. 자, i와 허수 i랑 삼각함수의 유사성인데요. 자, 먼저 i 같은 경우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일이 있고요. 얘를 i를 곱하면 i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를 또 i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i를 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되고 또 i를 곱하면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순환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이고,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봤을 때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관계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관계가 비슷한 관계가 있죠. 삼각함수에도. 자, sin x가 있고요. 얘를 자, 미분을 합니다. 자, 미분을 하면 얘는 코사인 x가 되죠.
얘를 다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sin x가 되고요. 그 다음 얘를 다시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미분하면 원래대로 sin x로 돌아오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서로 부호가 또 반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허수 i랑 삼각함수의 미분이 되게 유사한 관계가 있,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냐면 우리가 이 미분을 i 곱하기로 뭔가 바꿀 수 없을까, 그죠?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 곱하기 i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미분으로 다 이제 바꿀 수 있으니까, 대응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 미분을 우리가 이렇게 i 곱하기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자, 이 아이디어를 이제 떠올리면 그러면 여기에 함수만 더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함수만 더해주면 자, 이렇게 되고요. 이게 아까 전에 우리가 처음에 유도해냈던 이 미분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게 이 i와 삼각함수 미분의 유사성으로도 찾을 수가 있고, 여기서 중요한 아이디어는 바로 요 아이디어입니다. 미분을 i 곱하기로 바꿀 수 있는가? 그래서 바꿀 수 있는 함수를 우리가 찾아봤더니 그게 이렇게 생긴 함수가 나오더라 라는 것이고, 이 미분을 어떤 곱하기로 바꾸는 것은 나중에 뭐 라플라스 변환이나 아니면 이 푸리에 변환, 자, 이런 곳에서 다 이런 아이디어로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사이트를 알아두면 좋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e의 ix제곱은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의 증명을 이제 복소수의 극형식의 개념으로부터 한번 유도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이 수식을 발견한 오일러는 어떻게 증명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엄밀하지는 않지만 고등학생 수학 범위에서 증명할 수 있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